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제9주차 스케일 연습 메이저 스케일로 지판 위에 음을 파악하자 365분의 61번째 상승 하강 패턴이 다른 A 메이저 스케일입니다. 목표 템포는요 95이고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오늘은요 A 메이저 스케일입니다. 자, A 키는요 파, 도, 솔에 샵이 붙습니다. 그래서 라, 시, 도 샵, 레, 미, 파 샵, 솔 샵, 라 이렇게 A 메이저 스케일이 구성됩니다. 일단 운지를 보면요, 손가락 2번으로 6번 줄 5플랫 라입니다. 그죠? 라. 4번으로 시를 잡수, 5번 줄 4플랫이 도샵입니다. 그래서 라, 시, 1번으로 도샵, 레, 4번으로 미, 밑에가 파샵이죠. 4번 줄 4플랫, 파샵, 솔샵, 라까지입니다. 그죠? 그죠? 이렇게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A 메이저 스케일입니다. 자, 그런데요, 자, 줄 밑으로 내려갈 때는 그죠? A 메이저 스케일로 치시면 됩니다. 근데 일반적인 폼이었죠. 그죠? 근데 올라올 때는요, 자, 손가락 2번이 자, 라를 칩니다. 그죠? 4번 줄 7플랫, 그리고 손가락 1번으로 솔샵을 치죠. 그리고 손가락 4번으로요, 자, 파샵을 칩니다. 그죠? 손가락 1번으로 미를 치죠. 그리고 손가락 4번으로 다시 6번 줄 레, 그리고 도샵, 그리고 시죠. 그리고 그대로 손가락 1번이 5플랫으로 이동해서 라가 되는 거죠. 예, 천천히 쳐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일반적인 A 메이저 스케일 가죠. 그 다음에 손가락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손가락 2번으로 7플랫 4번 줄, 손가락 4번으로 5번 줄 9플랫, 1번으로 7플랫, 손가락 4번으로 6번 줄 10플랫. 그죠? 그리고 9, 7 그대로 가시면 되겠죠, 그죠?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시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 다시 한 번 더 반복을 할 때 손가락 1번으로 치고, 그죠? 손가락 3번으로 지금 또 실을 잡았죠, 그죠? 1번으로 4번 줄, 5번 줄 4플랫 이런 식으로 쳤습니다. 자, 그리고 손가락 다시 2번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서 반복을 해도 되죠. 손가락 1번으로 그대로, 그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 가지 형태의 운지를 해보시는 거죠, 그죠? 2번으로 바꾸셔가지고 처음 시작을, 그죠? 하셔도 되고, 손가락 1번으로 그대로, 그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반복을 하지 않을 때는요, 그냥 그대로 치시면 되죠, 그죠? 끝나면 됩니다, 그죠? 근데 반복을 할 때는요, 1번으로 치시든지 아니면 손가락 1번에서 2번으로 바꾸시고 2, 4 똑같이 하시든지, 이거는 연주자 마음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내일은요, 셋 잇단음으로 연주하는 D 메이저 스케일 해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